삼겹살집에서 소개팅은 진짜 최악.
사실 그 삼겹살집에서 소개팅하는 게
안 뜨거우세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죠?
아니요.
오래 기다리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성함 이예진님, 예진님 26,
이예지라고. 예지, 네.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29이고요.
네.
권혁일이라고 합니다. 아, 자꾸 뒤에 쳐다보셔갖고 직원분들이, 아, 민망하다.
아.
사장님, 저희 주문 좀, 네. 목살 2인분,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고깃집에서 대학생 때 알바를 한 3년 했어요.
네. 저도요.
아, 진짜.
네.
저 고기 장인이에요.
저도요.
제가 줄여서 고장이거든요. 진짜로.
아, 고장이시구나. 야, 이런 질문 조금 이상할 순 있는데, 소개팅 경험 많으세요?
네, 없진 않죠. 네, 많다고 해야 되나?
음,
두세 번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고깃집에서 소개팅 해본 적 있으세요? 두세 번 중에?
아, 저는 세 번 중에?
응.
저는 근데 거의 고깃집을 좋아해서, 네, 거의 다였던 것 같은데.
고깃집을 많이 하셨어요? 아, 진짜요?
네. 아, 되게 두껍다.
그니까. 제가 일했던 고깃집 스타일이랑 되게 비슷해요.
저희는 전혀 달라요.
아, 막 구워주세요.
네.
근데 이런 고기가 진짜 맛있는.
한돈이더라고요, 보니까.
아, 홍보 대사세요?
아니요, 아까 써있던데, 여기. 못 보셨어요?
아, 봤어요.
맛있다. 괜찮아, 맛있다.
요에 요 추천해 주셨잖아요.
아, 맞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응. 저도 이 황태랑 고기 먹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저 처음 먹어봐요. 아, 크세요, 고기가?
음, 잘라서, 음.
잘라드릴까요? 제가 잘라드릴게요.
아이고. 아까 본의 아니게 한 입만을 도전해서. 안 뜨거우세요?
네.
손이 익으시겠는데.
괜찮아요. 안 뜨거우시죠, 솔직히?
아, 근데 계속 있으면 익겠는데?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런 거 하는 거 좋아해서.
일하는 걸 좋아하세요?
네, 약간 일복이 많아갖고 어디 가든. 야, 혹시 동물 좋아하세요? 왜요?
아, 키우세요?
네, 제 강아지예요.
홈에.
폼피츠라고, 네, 폼피츠라고 보이세요?
아, 그래요?
보이세요?
이제 보여요.
폼피츠라고 포메랑 스피츠가 섞인 걸 폼피츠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쉬는 날엔 보통 애기하고 노는 게 끝이에요?
네, 제 취미는 정말 소소한 것들이어가지고.
드실 때 드시네요.
전 제가 그런지 몰랐거든요. 근데 어느 날 엄마랑 같이 밥을 먹는데 엄마가 너무 웃으시는 거예요. 그럼 왜 웃어? 네가 하면서 먹는데요.
공기 반, 밥 반. 신기하다.
밥 먹는데 웃기면 안 되는 거 아시죠?
튀잖아요. 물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다 드셨어요?
네.
안 드셨는데요?
<laughs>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빨리 드세요. 괜찮으세요?
네.
괜찮으시면 나가서 가볍게 뭐 술이라든가 차라든가 시간 아직 있으니까 다시 괜찮으세요?
네. 네, 좋아요.
그러면은 이동을 하실까요?
네, 좋습니다.
네. 마스크 끼셔야 돼요.
삼겹살집에서 소개팅은 진짜 최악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조금 더 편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막 이런 격식을 차려야 되는 레스토랑 막 이런 장소가 아니고 일상에서 쉽게 올 수 있는 데다 보니까 좀 더 편하게 내 할 말을 하고 조금 이런 긴장감? 이런 게 많이 풀렸던 것 같아요. 네. 저 원래는 솔직히 삼겹살집에서 소개팅을 한다고 조금 그랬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나쁘지 않고 오히려 저는 추천할 것 같아요. 다른 사람한테도 괜찮다고 얘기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이런 분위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솔직히 레스토랑이나 그런 데는 진짜 부담도 되고 격식을 차려야 되는 것 같아서 전 이런 편한 분위기를 좋아해갖고 전 되게 좋았어요. 원래 제가 자주 애용하는 곳이기도 하고 <laughs> 전 좋았습니다. 사실 그 삼겹살집에서 소개팅하는 게 저만의 진짜 비법 중에 하나였거든요. 이게 아까 말도 했지만은 제가 고기 굽는 걸 되게 잘해서 제 매력 어필할 수 있는 그 좀 기회 그런 거였는데 이게 좀 오픈되는 것 같아서 좀 민망하긴 한데, 자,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대신 남성분들 그 소개팅을 할 때 고깃집이라고 좀 왁자지껄하고 막 시끄러운 분위기보다는 보시면 이렇게 좀 고급스럽고 좀 조용한 곳을 추천합니다. 저는.